오해와 불신을 풀어내는 일 분 기도. 하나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생긴 오해와 불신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힘이 듭니다. 주님, 제 안에 있는 완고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서로의 잘못을 탓하기보다 이해와 용서를 먼저 선택하게 하옵소서. 왜곡된 시선과 굳어진 마음을 풀어주시며 대화와 진실로 다가갈 용기를 주옵소서. 관계가 끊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서로의 마음이 열려 화해와 신뢰가 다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과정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